전에 사둔 골뱅이가 있어서 오늘은 골뱅이 소면 먹기로 했어요. 오이 양파 썰어놓고 대파는 채칼로 채쳐서 넣어주면 돼요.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라 벌써 군침이 도네. 국물은 버리지 말고 그릇에 담아서 찜채 불려주면 좋아요. 이렇게. 와, 그런데 골뱅이 너무 조금 들어있다. 이제 소면 삶아 봅시다. 넓은 냄비에 물 끓이고 면 삶는 시간은 이 분 이십 초. 중간에 면 굳지 말라고 저어주고 시간 돼서 찬물로 헹궈줬어요. 물 빠지는 동안 야채 비벼줄게요. 고춧가루 한 큰술, 식초 두 큰술, 설탕 한 개도 넣어주고 초장 왕창 넣어서 손으로 쓱쓱 비벼주면 푸시로. 다른 유튜버들은 예쁜 접시에 담아서 마무리하던데 난 플레이팅은 포기해야겠다.
우와. 너무
국수 때깔 보소. 어우, 맛있어 맛있어.